안녕하세요, 독립여정입니다. 이제 곧 연말정산이 또 다가옵니다. 연말정산이 다가오면 항상 각광을 받는 게 세액공제가 된다는 연금저축펀드에 관심을 가지게 되잖아요. 저도 친구들한테 연금저축펀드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설명을 해야 될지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연금저축을 설명하기 위해서 며칠 동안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서 돌아왔습니다. 영상은 여러 개로 나뉘어서 올려드릴 텐데 오늘은 연금저축, 연금저축펀드, 연금저축보험 도대체 다 이게 무슨 말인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연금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1층 국민연금은 노후 기초생활보장을 위해서 국가가 강제적으로 운영하는 공적연금이에요. 2층 퇴직연금은 근로자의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 회사가 퇴직금을 금융회사에 맡겨서 운용이 되며 퇴직 시에 일시금 또는 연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3층 개인연금은 개인이 직접 금융기관에 투자한 후 일정한 나이가 되면 해마다 연금을 지급받는 상품을 말해요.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하고 퇴직연금은 내가 일을 그만두고 난 뒤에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하고 개인연금은 좀 더 여유로운 생활을 보장받기 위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유로운 생활을 보장하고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 개인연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앞으로 설명드리는 연금저축은 다 개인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생각에 연금저축의 가장 중요한 거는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연금저축을 적금처럼 돈만 이렇게 넣는다고 하면 20, 30년 뒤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현금 가치가 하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연금 전용 저축 상품을 가입해서 돈을 이렇게 불려야 합니다. 그러면 돈을 불려주는 연금 저축 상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연금저축의 종류는 보통 어떤 금융기관에서 가입하는지에 따라 나눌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 신탁은 은행에서, 연금저축 펀드는 은행과 증권사에서, 연금저축 보험은 보험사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의 연금 종류는 납입 방식, 적용 금리, 연금 수령 기간, 원금 보장이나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인지, 그리고 상품 유형이 다 다른데요. 연금저축 신탁은 위험성은 낮는데 안정성만 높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1에서 2%밖에 나지 않아가지고 2018년부터 신규 판매를 중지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금저축 펀드랑 연금저축 보험만 보면 됩니다. 연금저축 펀드는 증권과 은행에서 계좌를 가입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펀드를 골라서 투자하는 상품을 말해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고수익을 얻을 수는 있지만 원금 보장이 안 되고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상품의 수익률인 공시이율로 수익률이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펀드보다는 수익률이 낮은데 안정성이 크고 원금이 보장이 됩니다. 하지만 매월 정기적으로 납입을 해야 되고 내가 낸 금액의 7에서 10% 정도는 사업비라는 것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금저축보험에 매월 10만 원씩 납입을 하게 되면 그중에 10,000원은 사업비로 나가고 9만 원을 가지고 내 연금을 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연금저축보험이랑 연금저축펀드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면 연금저축펀드를 선택을 합니다. 왜냐면 연금저축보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부득이하게 해지할 경우에 손실이 크고 매월 내야 되는데 사업비까지 크니까 조금 부담이 되는데, 연금저축펀드 같은 경우에는 보험에 비해서 수수료가 적고 자유로운 납입과 수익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연금저축펀드 가입 2년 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금저축에 대한 큰 카테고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가입한 연금저축 펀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실 제가 영상을 이거 다 찍었는데 다 날라가가지고 다시 찍고 있어요. 매우 속상한 상태지만 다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